자, 최재원 챔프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챔프. 자, 오늘은 변함없이 자, 쓰레기 골프를 열심히 치고 자, 아침 작업을 마치고 남산에 올라왔습니다. 자, 평소에 저의 어, 유튜브 채널을 어, 대신 촬영해 주시는 또 조성호 우리 동료분하고 같이 운동하게 됐습니다. 자, 조성호 씨, 저 같이 남산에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laughs> 뭐 이겁니까? 자, 자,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을 했습니다. 또 남산에 오니까 공기도 맑고 어, 흐르는 어, 냇물이 냇물 소리가 너무나도 밝고 아, 아, 상쾌한 것 같습니다. 자, 그 요즘 어떻게 운동, 운동은 뭐 일주일에 몇 번 나오십니까? 아, 세 번, <laughs> 세 번 나온다고 합니다. 야, 그 조성호 씨가 야, 일이 힘들면요, 이거 마, 말수가 좀 줄어들어요. 예, 벙어리가 돼가지고 말을 못합니다. 자, 그러나 <laughs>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말을 잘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맨 처음에는 뭐 호기심 반으로 남산에 가자고 내가 살살 꼬드겼는데 뭐 망설이다가 요, 요 근래 지금 한 열 번째 오는 것 같습니다. 남산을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나도 상쾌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음. 아. 대신 저희가 근무를 하면서도 근무를 하면서 중간에 어, 텀이 있습니다. 쉬는 시간이, 쉬는 시간이 좀 있는데 어, 아침 식사를 거르고 이렇게 남산에 올라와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을 유지하니까요. 그래도 이 상쾌한 아침을 또 조깅을, 조깅으로 시작을 해서 또 저녁에 퇴근을 해서 서울역에서 은평구까지 또 걸어갑니다. 또 아침에 새벽에 은평구에서 서울역까지 걸어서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남산을 이렇게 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제가 평균 삼만 칠천 걸음을 걷더라고요. 근데 조금 보통 분들하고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많이 걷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남산 순환도를 걸으면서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조금씩 행동으로 움직여서 건강, 건강을 잃었던 분들은 건강을 되찾으시고, 건강하신 분들은 계속 건강하게 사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조성호 씨 한 말씀 하시죠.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제 꿀 먹으는 벙어리가 돼가지고 <laughs> 말을 못합니다. 자, 여러분, 아, 유튜브 찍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 상쾌한 하루 시작하시고요. 자, 최재원 챔프 오늘은 아침 운동하는 것을 담아 보았습니다. 자, 챔프!